카푸꼬꼬꼭 이로치 포획하기 일 일차 일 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일차. 이것만 안 나오고 안 들고 오면은 심지어 땅 타입은 데미지도 안 받고 전기 공격에 잡았어요. 끝났습니다. 뭐야? 뭐죠? 아, 예. 쉽네요. 이거 이로치 아닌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아닌가? 내 노란 색깔이 더 예쁜데? 검은 색깔 별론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뭐, 예. 안 나왔습니다. 첫 트는 뭐, 저게 첫 트만에 나오는 건 솔직히 좀 뭐. 최근엔 안 하고 있어요. 히라칸, 대여르, 데로트. 아하, 안 나왔네. 까비스. 나오나? 아, 야, 진짜 안 나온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와, 나왔어! 와. <laughs> 아, 좋았다. 아, 다른 거. <laughs> 아, 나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대박. 백사 트 만에 나왔네요. 너무 좋고. 진짜 너무 오래 걸렸다. 오. 아, 얘가 방패 같은 건가, 이거? 방패를 옆으로, 양옆으로 들고 있는 건가? 뭘 들고 있는 것 같은데? 얘는 새, 새인가? 잘 모르겠다. 무슨 동물인지 모르겠다. 좋구요. <clears throat> 아, 이 친구는 이로치 아닙니다. 더스트나. 더스트나는 이로치가 아닙니다. 그냥 거다이맥스 더스트나. 포켓몬 홈으로 옮기려고 저기 놔둔 거. 제가 이로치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아, 일단은 저는 어, 백사 트 해서 잡았고, 예, 까부꼬꼬꼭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킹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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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